안녕하세요. 하오 김진환입니다. 어, 저희가 저번 컨텐츠까지 해서 저랑 많은 브랜드들을 살펴봤죠. 살펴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 브랜드를 처음 보신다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되게 좀 그런 컨텐츠가 이렇게 유용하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이제 제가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하고 특정 스타일에 맞춰서 이런 브랜드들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브랜드의 스타일은 어, 인더스트리얼 룩과 세미 techwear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키코 코스타티노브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키코로 줄여서 얘기할게요. 키코라는 브랜드가 이제 세계적으로 굉장히 좀 새로운 그런 센세이션적인 느낌을 가지고 온 이후로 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스타일의 옷을 입으, 입으시는 분들이 꽤 많아지셨고, 국내 브랜드를 막론하고도 이 인더스트리얼 그리고 세미 테크웨어 룩 자체가 시장성이 넓지는 않지만 지금 충분히 그 패션성을 인정받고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세미 techwear 감성까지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을 저랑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큐잉입니다. 큐잉이라는 브랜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브랜드지만 이제 약간 세미 techwear를 조금 빨리 접하셨거나 어 아니면 지금 입고 계신 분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인지도가 있는 편의 브랜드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오에프에이디 샵에만 입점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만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 큐잉이란 브랜드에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아이템들은 팬츠류입니다. 어, 이 팬츠류들을 저랑 한번 같이 살펴보실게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 세미 techwear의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조금 더 설명을 제가 아이템을 보면서 부가적으로 드리자면, 어, 요런 지퍼, 그냥 진짜 단순한 요런 지퍼 하나를 이렇게 bottom, 그 팬츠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디테일로 넣어줌으로써 약간의 그 지퍼 디테일은 있지만 거기에 튀지 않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옷의 그 전체적인 무드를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약 techwear적인 느낌만 이렇게 가미해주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 브랜드인데요. 어, 사실 이런 이 큐잉이란 브랜드의 아이템들이 약간 스트리트하면서도 여러분들이 techwear에도 충분히 이렇게 적용하실 수 있는 이런 팬츠류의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고요. 어, 이런 버뮤다 핏의 하프 팬츠들, 이런 것만 보셔도 단순해 보일 수 있는 하프 팬츠인데 아래쪽에 이 정도의 디테일, 그리고 이 뒤쪽에 포켓 위쪽에 이 실버 버튼 두 개 정도로 감성을 최대한 잃지 않으면서 핏은 또 트렌디하게 따라가는 이런 아이템들을 선보이는 브랜드입니다. 아까랑 같은 디자인인데요. 요 이제 이 아이템이 입술 지퍼색이 블랙으로 되어 있는 뭐 이런 아이템인데, 일단 가격대가 생각보다 조금 있는 편이지만 퀄리티가 그만큼 부합하고 이런 팬츠류를 뽑는 브랜드를 국내에서 좀 찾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 큐잉이라는 브랜드를 가져왔습니다. 어, 두 번째로 르번 서비스입니다. 아, 요 브랜드는 진짜 유명하지 않아요. 지금 유명하지 않은데 여러 아이템들을 이제 제가 구매하고 싶은 아이템들 찾다가 뭐 한번 타오바오, 이제 중국의 사이트죠, 까지 간 적이 있는데 타오바오에서 <laughs> 입점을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사실 이 르번 서비스라는 브랜드는 처음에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유틸리티 디키즈 그 팬츠를 리메이크한 요 아이템으로 이제 아시는 분들이 좀 아셨다가 점점 이제 점점 더 이런 의류들을 뽑아내시더라고요. 지금 이런 것만 보셔도 어, 굉장히 그 세미 techwear에서 좀 찾아볼 수 없는 롱 코트나 이런 맥코트 느낌의 그 테크웨어 의류들, 사실 이런 그레이에 이런 techwear적인 요소가 들어간 이런 절개나 패치가, 패치가 들어간 아이템들 찾기가 힘든데 이 브랜드를 하시는 분이 그거를 약간 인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 보여드렸던 코트부터 시작해서 이런 셔츠류까지 이렇게 뒤에 techwear적인 디테일을 넣어주시는 이런 아이템들을 또 많이 뽑으셔서 네, 요 브랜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닷 팬츠, 진짜 단추만으로 디테일을 주는 이런 팬츠들도 굉장히 예쁘고 봄, 가을에 여러분들이 아우터로 캐주얼하고 하지만 느낌을 가져가시면서 감성을 챙길 수 있는 이런 코튼 자켓들, 그리고 셋업으로 나온 이런 바지들까지 굉장히 디테일들이, techwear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곳곳에 박혀있는 브랜드예요. 이렇게 나오는 이 selvage 데님, 리메이크가 된 selvage 데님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또 예쁘기 때문에 이런 브랜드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가 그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서 찾아보지 않으면 좀 알기 힘드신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보고 싶어서 가져온 브랜드인데, 뭐 가격대도 사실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그 큐잉이라는 브랜드와 흡사하게 십만 원 아래에서부터 비싸게는 이십만 원 중반까지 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브랜드인데, 저도 이 닷 팬츠를 한번 구매해서 가지고 있는데 퀄리티가 굉장히 만족스럽고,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이 스타일에 도전해보고 싶으시다 할 때 국내에서 조금 괜찮은 브랜드를 찾으신다 했을 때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브랜드라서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인스타그램 제가 여기 올렸는데 이걸 보시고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아이템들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머듈입니다. 요 머듈이라는 브랜드도 굉장히 좀 핫해요. 제가 앞서 소개시켜드린 그 인더스트리얼 그리고 세미 테크웨어 룩을 즐기시는 분들 사이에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정말 아는 그런 브랜드라서 실제로 제품이 발매되면 뭐 거의 십 분, 오 분, 오 분 안에 거의 다 이제 솔드 아웃이 되는 그런 브랜드고, 심지어 resell가도 붙여서 이렇게 판매가 진행되는 브랜드라서 이 머듈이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아이템 하나하나에 되게 많은 아이덴티티를 담고 퀄리티나 패브릭부터 시작해서 제작 과정을 이렇게 보시면 아이템 하나하나가 굉장히 진짜 공을 들여서 만들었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브랜드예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팬츠류들은 인더스트리얼이나 세미 테크웨어를 입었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굉장히 이상적인 바지 핏을 이 패턴을 뜨시는 분이 잘 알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너무 와이드하지도 너무 좁지도 않으면서 더 촌스러운 스트레이트가 아닌 이렇게 진짜 techwear와 스트리트에서 추구하는 그 이상적인 핏의 팬츠들을 뽑으시더라고요. 뭐 여러분들하고 앞서 말씀드린 르번 서비스나 이런 것처럼 약간의 테크웨어 요소들을 굉장히 미니멀하게 담아내고 그 안에서 핏이나 뭐 이런 패브릭으로 느낌을 준 이런 거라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이 반바지예요. 이 하프 팬츠인데 이게 굉장히 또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뭐 여름이니까 반바지를 찾으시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반바지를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런 그 나일론 소재의 반바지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은 디테일이 있는 코튼 하프 팬츠를 찾는 게 쉽지 않은데 제 주변 분들이나 제가 이렇게 팔로우하고 있는 좀 멋있으신 패션 하시는 분들의 그 인스타를 보면 또 굉장히 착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컬러군도 뭐 네이비, 그레이부터 시작해서 오렌지, 블랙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tech, semi techwear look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여름에 어떤 아이템을 좀 고민하실 수 있는데 가져왔습니다. 사실 뭐 이런 아이템들은 우리나라 브랜드에서는 뭐 찾기 쉽지 않죠. 이런 텍스처나 절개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멋을 내는 브랜드들이 우리나라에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가격대도 사실 하프 팬츠 같은 것들이 한 십만 원, 그리고 그냥 일반 팬츠들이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 사이고 자켓도 삼십만 원대까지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감성지고 아는 사람들이 좀 아는 그런 옷을 입고 싶으신 분들은 이 머듈이라는 브랜드를 한번 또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어왔습니다. 자, 네 번째로 아크테릭스입니다. 어, 이 아크테릭스라는 브랜드는 사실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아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제가 말하는 이런 세미 techwear를 떠나서 미니멀을 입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착용하시기 시작했고, 이제 그 루이비통의 디렉터 겸 버질아블로가 루이비통 요번에 이공이공 패션위크에서 아크테릭스를 입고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 더 인지도가 올라간 브랜드가 아닌가 싶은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느낌으로 이제 유행을 했냐면 제가 말씀드리던 semi techwear look에 좀 일찍 눈에 뜨신 분들, 그리고 이제 그쪽으로 계속 자기의 착장을 맞춰가시던 분들이 간절기 입을 그런 windstopper나 이런 걸 찾으시다가 아크테릭스의 사실 요 로고 감성과 굉장히 좋은 질 좋은 그 방수나 이런 힘있는 원단 패브릭을 보시고 이제 입으시면서 우리나라에서 유행을 타기 시작했는데, 뭐 아크테릭스 요 브랜드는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자켓들 뿐만 아니라 마카 이런 크로스백, 이런 마카 크로스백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무난하지만 감성 있는 가방을 사실 때 많이 매는 네, 이런 그랜빌 뭐 이런 것도 많이들 매시는데, 사실 등산복으로 시작한 브랜드고 기능성 의류인 게 맞지만 지금 입으셔도 충분히 트렌디하고 그리고 이제 감성적으로 입으실 수 있어서 이 아크테릭스를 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뭐 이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세미 테크웨어라고 제가 이제 따로 지칭을 해서 그 인더스트리얼 룩을 이렇게 같이 만나봤는데, 어 사실 이 룩은 몇 가지 장점이 있어요. 일단 굉장히 여러분들이 활동성이나 이런 거에 편하시고, 사실 이런 패션들이 어느 직군에서 많이 제가 제 경험상 보이냐면 방송 쪽이나 카메라, 사진 찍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 몸을 많이 쓰시고 장시간 일을 하시는 패션 쪽 업계 분들이 굉장히 이 흐름을 빠르, 빠르게 타기 시작했던 그런 룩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세계적인 패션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룩이고, 이런 룩의 옷들의 또 하나의 장점은 굉장히 매칭이 매칭이 다양해요. 테크웨어적 요소들이 들어간 지퍼 진이나 뭐 이런 바지들이 이런 미니멀을 입으시는 분들도 착장에 포인트로 활용하시기가 좋고, 스트리트를 입으시는 분들에게도 사실 크게 매칭했을 때 거부감이 없는 착장이 요 제가 소개시켜드린 세미 테크웨어 룩이라서 코디가 쉬운데 그 착장에 비해 굉장히 효율성이 좋다. 그 옷을 굉장히 잘 입어 보이는 효과가 또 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영상도 보시고 하시다 보면 이제는 한 발 정도 빠르게 그 트렌드에 다가갈 수 있고 유행의 물살에 같이 합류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으면 해서 제가 이 스타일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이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